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81회 토픽 결과 발표가 나고 많은 친구들이 선생님에게 선생님 감사합니다. 저 몇 급 받았어요. 몇 급 받았어요. 이런 소식을 보냈어요. 선생님하고 토픽 실시간 같이 공부한 친구들도 있고 또 선생님 유튜브 채널 보면서 공부한 친구들도 있는데 3급이 5명, 4급이 7명, 5급이 15명, 그리고 6급이 4명으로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저에게 소식 전해줬습니다. 선생님하고 토픽 수업 들었던 친구들은 대부분 다 합격했고요. 그리고 중급 들었던 친구들 중에 3명이나 5급을 받았어요. 여러분, 열심히 공부해준 친구들도 고맙고, 그리고 유튜브 채널 보면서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도 감사합니다. 주변에 한국어 공부하는 친구들 있으면 선생님 채널 많이 많이 알려주시고요. 여러분들 덕분에 선생님 채널 구독자가 3만 명이 넘었습니다. 와, 정말 감사드려요. 3만 명 넘은 기념으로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 날짜는 6월 마지막 토요일, 6월 25일 토요일로 일단 날짜는 잡아놓고요. 그리고 그날 부산에 모여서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시간 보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가능하면 많이 참석해 주시고요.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조금 더 많이 고민한 다음에 한 번 더 공지 올릴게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서 좋은 이벤트, 선생님하고 만날 수 있는 이벤트 기회 놓치지 않도록 하시고요. 이벤트 참가는 물론 무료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부산에 오신다면 네, <laughs> 괜찮아요. 많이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많은 친구들 선생님에게 좋은 소식 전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3만 이벤트 날짜는 6월 25일로 정했다는 것, 네, 여러분 친구들에게도 선생님 채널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